잘 보이지 않아서 정보 접근에 어려움이 있으셨죠? 오버플로우는 저시력 장애인을 위한 솔루션을 연구해왔습니다. 플로위는 일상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저시력 시각장애인을 위한 독서 확대 기능을 갖춘 실시간 화면 확대 공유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플로위 줌. 줌 기능의 새로운 혁신입니다. 무조건 가운데를 중심으로 확대해주는 일반 줌과는 달리 전체 화면에서 손가락으로 탭하는 부분을 바로 확대해주고 또 스마트폰을 움직이지 않고 터치한 화면에서 드래그하면서 탐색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존 솔루션을 통해서는 불가능했던 기능, 플로위 캐스트, 대학교 강의, 각종 컨퍼런스 화면을 어느 위치에 있든 휴대하고 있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하여 선명하고 또렷하게 확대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확대는 강력한 확대 기능으로 밝기 대비, 배경, 글자색 등을 조절 가능할 뿐 아니라 손가락 위치를 파악해 자동으로 확대 추적합니다. 커피 한 잔의 가격으로 매일의 일상이 평범해지고 당신의 앞길이 더욱 밝도록 플로위는 당신의 더 나은 삶과 밝은 미래를 응원합니다. 구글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플로위.